하나님 말씀 봅니다. 하나님의 말씀은 로마서 십 장 십이 절에서 십오 절까지 말씀 봅니다. 로마서 십 장 십오 절에서 십 장 십이 절에서 십오 절까지 한 구절씩 교독하고 십오 절은 함께 한 목소리로 낭독합니다. 유대인이나 헬라인이나 차별이 없음이라. 한 분이신 주께서 모든 사람의 주가 되사 그를 부르는 모든 사람에게 부요하시도다. 그런즉 그들이 믿지 아니한 이를 어찌 부르리요? 듣지도 못한 이를 어찌 믿으리요? 전파하는 자가 없이 어찌 들으리요? 보내심을 받지 아니하였으면 어찌 전파하리요? 기록된 바 아름답도다. 좋은 소식을 전하는 자들의 발이여 함과 같으니라. 아멘. 네, 우리 창대교회는 어, 선교하는 교회입니다. 잃어버린 영혼들을 사랑하고 그 영혼들을 주님께로 인도하는 사역에 우리가 초점을 맞추면서 기도하고 물심양면으로 협조하고 있는 바로 그런 공동체이죠. 선교는 하나님의 뜻이에요. 예수 그리스도께서 이 땅에 오셔서 우리를 구원하시고 우리를 구원하신 목적이 또 다른 영혼을 구원하도록 하는 계획이 있는 겁니다. 그래서 오늘 본문은 선교의 원리가 잘 나타나 있어요. 전도, 선교 똑같은 말처럼 보이죠? 네, 결과는 같습니다. 영혼을 구원한다는 측면에서 전도나 선교는 목적이 같고 결과가 같아요. 그러면 전도는 국내 동질한 민족이 동일한 언어를 가지고 동일한 문화권에 있는 사람들을 전도하는 것을 우리가 전도라 그럽니다. 그러니까 아마 우리가 대한민국에서 한국말로 한국 사람들에게 뭐 경기도나 경상도나 전라도나 제주도에 있는 사람들에게 전한다면 우리는 전도하는 거예요. 이 선교는 개념이 약간 포괄적이에요. 선교는 언어가 다르고 문화가 다르고 인종이 다르고 풍습이 다른 지역에 예수 그리스도의 복음을 전하는 거죠. 아, 그래서 똑같은 복음을 전하는 전도의 내용이 같고 영혼을 구원하는 결과는 같지만 오늘 우리가 바로 태평양을 건너서 우리 캄보디아로 가게 되죠. 거기는 캄보디아인입니다. 국토가 다르죠. 언어가 다릅니다. 문화가 다르죠. 인종이 달라요. 그래서 우리가 선교라는 단어를 지금 하면서 선교팀 파송이라는 개념을 갖게 되는 거예요.
자, 원래 십칠 명인데 십육 명이라서 한 분이 이 마지막에 가정적인 중요한 문제로, 어, 좀 중단했고 십육 명이 오늘 가게 됐습니다. 그래서 선교의 잘 원리를 우리가 늘 아는 거지만 다시 한번 우리 창대교회로서 또 창대교회 교인으로서 무엇보다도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 하나님의 백성으로서 우리가 선교적인 마인드, 네, 선교적인 이 인격, 네, 선교적인 삶을 우리가 살아가야 되겠어요. 그 선교 자체가 무슨 일이 아니에요. 네, 먼저 선교하기 위해서 선교가 돼야 됩니다. 아하, 선교는 액션, 나가서 활동하는 거지만 그 전에 자기가 선교가 돼야 돼요. 자기가 복음화가 돼야 돼요. 자기가 선교화가 돼야 돼요. 그럴 때 그 선교는 올바른 선교 방향을 향해 가게 되지요. 아, 선교에 있어서 이 파송의 원리가 있고 소위 보냄의 원리, 보내는 거죠. 그 다음에 가는 원리, 그 가는 사람이 있어야죠. 그리고 복음을 받는 사람, 그 목적지가 있어야 되지 않겠어요? 그러니까 보내는 사람이 있어야 되고 가는 사람이 있어야 되고 가서 허벌판에 혼자 있을 수는 없잖아요. 그러니까 언제 어느 때 누구에게 가냐라고 이 복음을 들을 수 있는 대상에 대한 것들을 우리가 여기 함께 포함되어 있는 겁니다. 그러니까 선교의 원리는 첫째는 보내는 원리예요. 아, 교회는 원래 모이는 겁니다. 이 에클레시아, 교회라는 개념 자체가 첫째, 에, 이 세상에서 하나님께서 불러서 모은 사람들 모임이 교회예요. 그런데 교회는 모여만 있냐? 그렇지 않아요. 주일날 모였다가 흩어져서 육 일 동안에 직장 속에, 가정 속에서 살게 돼요. 흩어지는 거죠. 모였다 흩어지고 흩어졌다 모이고 모였다 흩어지고, 이게 뭐라고요? 이 교회예요. 교회는 이것 순환 계통처럼 이것이 잘 돌아가야 돼요. 다시 말씀드리면 해가 뜨고 있으면 해가 지어야 되잖아요. 계속 또 있을 수는 없단 말이죠. 그 달이 또 뜨고 또 달이 또 지고 그러잖아요. 마찬가지로 물도 마찬가지죠. 밀물이 있고 썰물이 있고 물이 들어갔다가 나가고 나갔다가 들어오고 이게 반복돼야 돼요. 모든 건 자연현상이에요. 이것이 생명력을 풍부하게 하는 것인데 고여있는 물은 썩는 거죠. 교회가 우리끼리만 모여서 아무 일도 하지 않고 교제만 나누고 등산 가고 낚시 가고 운동하고 우리끼리만 있다고 생각해 보세요.
아, 우리는 썩습니다. 아무리 발버둥 쳐도 고여있는 물, 흘러가지 않는 물은 썩게 돼 있어요. 그래서 우리는 흘러가고 있는 거죠. 이것을 교회가 모였다가 흩어지는 개념에 파송한다, 보낸다 그러죠. 하나님께서 하늘 문을 여시고 예수 그리스도를 보내시는 거죠. 이 sending 원리, principle. 하나님이 예수 그리스도를 보내세요. 그리스도께서 이 땅에 오셔서 하나님의 뜻을 수행하고 난 이후에 열두 제자를 모으시고 열두 제자를 또 send, 또 보내요. 이 보내진 사람이 예수 믿고 전도를 해서 모아진 사람들이 모아서 예배드리고 교제하고 훈련하고 난 다음에 또 일부의 사람들 보내서 또 보내요. 이 보내는 원리예요. 그러니까 우리 창대교회는 이 원리의 흐름들을 잘 타고 가고 있다고 보시면 돼요. 네. 다시 말하면 교회적인 본질, 교회적인 사명을 우리가 수행하고 있는 거죠. 그래서 교회는 보내는 것입니다. 모이기만 하는 게 아니에요. 잘 모이고 모임을 강화시키고, 네? 그리고 이 모임을 강화시킨 모임들을 가지고 또 일부 나가서 보내는 거죠. 보내지 않으면 안 되는 거죠. 네, 그래서 우리 교회는 오늘 열여섯 명을 보내고 있는 거예요. 자기들 기분 때문에 자기들 마음대로 가고 싶어 가고 있는 것이 아니고 교회가 보내고 있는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가는 분들이 열여섯 명 혼자만 딸랑 가는 것이 아니고 온 교회가 함께 가고 있는 거예요. 왜냐하면 우리가 send, 보낸단 말이죠. 어디로? 캄보디아로 보내요. 몇 명을? 열여섯 명을 보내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것을 우리가 단기 선교라 그러죠. 물론 우리 가운데 이런 과정을 통해서 정말 일생을 나는 선교사로 하나님 위해 드리겠다라고 할 때 그 평생 선교사로 하나님의 일을 또 보냄을 받고 감당하게 되는 거죠. 그래서 우리 창대교회는 잘 모이는 교회, 강력하게 훈련되고 제자 훈련을 통해서 구심력을 강화시키는 교회, 구심력이 강화돼서 도는 힘들이 강해질수록 파급하는 효과가 켜지니까 보내는 교회로서의 아름다운 원리들을 잘 진행되어 가시는 바로 그런 공동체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가는 사람이 있어야 돼요. 아무리 보내고 싶은데 갈 사람이 없어. 아, 이거 큰일이에요. 그래서 열여섯 명 있는 분들이 우리에게 굉장히 소중합니다. 내가 무더위 가운데 가서 내가 그들에게 복음을 전하고 내가 그들에게 시간을 드리고 내가 재능을 드리고 가고 싶은데 형편을 할 수가 없어요. 근데 가고 싶어하는 사람이 있고 내가 여기 있나이다, 나를 보내소서 하는 사람들이 나타나니까 이게 뭐가 맞아떨어지는 거예요. 아무리 보내고 싶어도 갈 사람이 없으면 못 가는 거고, 아무리 가고 싶어도 보내지 않으면 못 가는 거고, 아, 그런 거죠.
그런데 오늘 열여섯 명의 분들은 뭐 교회가 당회가 너 안 가면 징계할 거야, 너 안 가면 국물도 없어 말한 적 없어요. 그렇죠? 우리 선교위원들 중심으로 우리 여기 장년들이나 청년들이나 학생들이 자발적으로 내 이심전심으로 아, 나도 이번에 한번 가보겠다, 한번 갔으면 좋겠다, 그리고 경험으로 가든지 또 선배들에게 배우든지 아니면 선교 현장의 그 필드, 그 hot field, 뜨겁게 불타오르는 그 현장들을 보고 경험할 수 있는 기회를 얻게 되는 거죠. 그러니까 누가 등 떠밀어 나고 우리 가운데 누가 부모님이 억지로 등 떠민 사람이 있으세요? 너 이번에 선교 안 다녀오면 너 학비도 없어, 이런 사람, 이런 부모님 계세요? 없으실 거예요. 근데 그게 너무나 훌륭한 거죠. 그러니까 선교는, 선교의 원리 가운데 하나는 volunteer, 자발적이고 적극적이고 긍정적으로 자기 스스로 가겠다는 사람들이 나타나야 되는 거죠. 우리 비행기값 좀 들으셨어요. 그래서 우리 선교위원장 중심으로 교우들이 기도도 많이 해주시고 또 뭐 비행기 비용 반도 좀 도와주시고 뭐 물심양면으로 오늘 또 헌금도 좀 해주시고 또 헌금하시기도 전에 이미 그 단기 선교 턴디블을 작정해서 해주신 분들도 계시고 이심전심으로 마음을 모아서 예, 소위 총이 아무리 좋아도 총탄이 있어야 되지 않겠어요? 그 지금 보내고 있는 거예요. 그러니까 경제 드셨습니다. 또 열심히 또 해변가 가서 쉬면서 릴렉스하게 말이죠. 자연을 누리면서 있는데 지금 가는 현장은 그런 <laughs> 현장이 아니고 땀을 흘리면서 봉사하고 돕고 세우는, 그러면서 환경도 다르고, 네? 하나님께서 이번에 굉장한 폭염을 주셨는데 아마 견디기 쉬우실 거예요. 아니, 이번 폭염이 얼마나 대단했는지, 얼마나 우리 한국 민족 국민들을 훈련시켰는지 말이죠. 이 정도 아프리카 온 친구라든지 뭐 바레인이라든지 아랍권에 온 친구들도 자기 나라보다 더, 더 덥대. 대한민국이. 아, 이번에 대한민국이 말이죠. 아프리카보다도 이 중동보다도 더 덥다 그랬어요. 아, 그 사람들이 여기 온 분들이 여기서 취재하면서 자기들 발표했어요. 우리도 깜짝 놀랐죠. 야, 대한민국이 타오른 아프리카냐. 근데 우리가 보겠죠. 이 정도 버텼으면 캄보디아 가서 일주일 버티는 거 문제 아닐 거예요. 하나님께서 훈련시켰다가 보는 거죠. 어쨌든 우리가 보내는 게 있어야 되고 가는 사람이 있어야 됩니다. 그래서 오늘 교회는 우리 열여섯 분을 파송해 보내는 거고, 또 파송된 여러분들은 네, 교회가 보내지만 실제로 주님께서 개인적으로 어, 복음 전도의 사명도 주시고 또 그런 비전도 주시고 또 전도팀에 한번 가담하고 싶어하는 열린 마음을 주셔서 네, 여기까지 와서 가는 줄 압니다. 그래서 가서 복음을 전하는 거죠.
그렇죠? 그냥 맥없이 가는 게 아니잖아요. 그 참 안타까웠어요. 아, 왜냐하면 캄보디아에 또 앙코르와트라고 위에 북쪽에 시엠립 있는 쪽에서 한 십 분, 십오 분 되면 앙코르와트라고 세계적인 유명한 관광지가 있어요. 그래서 제 생각 같으면은 우리 팀들이 시간이 좀 나게 되면 우리 그런 관광지에 그냥 재밌고 즐거, 관광지 그냥 즐겁지 않아요. 캄보디아 날씨 말이죠. 그냥 걷는 것도 짜증스러울 만큼 찐득찐득하고 힘들어요. 앙코르와트 그 다 올라갔다 다 돌라 그러면 땀 범벅이 돼야 돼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그 현장에서 여러 가지 우상숭배에 있는 그런 걸 배우는 거 말고 거기서 인류 문화에 대한 유산을 볼 수 있는 기회를 갖게 되는 거죠. 그러니까 그런 시간도 있으면 좋겠는데 아쉽게 그런 시간을 갖지를 못하고 있어요. 그래서 지난번에는 제가 우리 캄보디아 팀들 가면서 한 일박 이일은 좀 중간에 시간을 빼가지고 네, 우리 꺽정교회를 밑에서 한 시간 정도 내려오면 해변이 엄청나게 좋은 해변이 있으니까 거기에 좀 휴식도 좀 하고 와야 된다. 아, 그런데 그런 시간도 우리 갖지 못할 만큼 바쁘게 지금 가고 있어요. 제가 이렇게 말씀드린 이유는 뭐냐면은 네, 우리 팀들을 위해서 많이 기도해 주시고, 이 가는 사람이라는 것은 거룩한 특권이기도 하지만 거룩한 의무와 책임을 가지고 지금 가고 있단 말이죠. 그래서 교우들께서 이 특별한 사역 기간 동안에 내가 가는 것처럼, 내 자녀가 가는 것처럼, 내 손자가 가는 것처럼 그런 애착을 가지고 기도해 줄 수 있는 그런 복된 우리 창대교회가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마지막으로 듣는 자들이거든요. 듣는 자들은 꺽정교회에 있습니다. 네, 꺽정교회에 어린 영혼들도 있고 청년들도 있고 그 주변에 어떤 이웃들도 좀 많이 좀 만나게 되죠. 우리 캄보디아 단기 선교팀은 좀 두 번째예요. 제가 알기로는 두 번째인데 이번에 가게 되면 더 친숙한 인물도 만나게 될 거고, 그 인적 자원에 대한 관계심을 또 돈독히 하는 기회도 갖게 되고, 또 그리스도의 사랑을 더 깊이 표현할 수 있는 그런 기회도 될 수 있으리라고 생각 들어요. 그래서 우리는 복음을 전합니다. 그래서 준비된 우리 단기 선교팀들이 한 삼, 사 개월 전부터 이 복음을 준비하고 여러 가지 찬양으로 또는 율동으로 준비해 가고 있단 말이죠. 그래서 언어가 아주 능통해서 언어적인 소통이 부족할 수 없잖아 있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거기에 통역하는 사람이 있을 수도 있고, 또 우리 완낫 전도사를 비롯해서 라이프 대학에 이 한국에 와가지고 한국어를 잘 공부하는 친구들도 아직 있어요. 아, 그러니까 사실 그런 친구들은 우리 사역 가운데서 그냥 무조건 불러다가 이 사역을 시킬 수는 없으니까 좀 뭐 이, 삼 일 동안은 우리가 얼마 정도 페이를 한다 뭐 그러면서 사역에 돌입해가지고 우리가 이 통역 사역을 효과적으로 잘 사용할 수도 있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우리 단기 선교팀들이 준비한 것은 복음의 메시지, 예수 그리스도의 피 묻은 복음, 그 십자가의 복음, 그를 믿으면 산다, 그를 믿으면 구원한다라는 그 메시지를 지금 전하러 간단 말이죠. 그 메시지가 전해지게 되면 듣는 자는 구원을 얻어요.
예? 여기 지금 우리 나오고 있지 않습니까? 예, 십이 절 말씀에 유대인이나 헬라인이나 차별이 없음이라. 한 분이신 주께서 모든 사람의 주가 되사 그를 부르는 모든 사람에게 부여하시도다. 누구든지 주의 이름을 부르는 자는 구원을 얻으리라. 누구든지, 누구든지 어린아이든지 청년이든지 장년이든지 노년이든지 누구든지 예수 그리스도를 듣고 그의 이름을 고백하고 부를 수만 있다면 그 믿음으로 그는 구원을 얻게 되는 역사가 있는 거예요. 이게 듣는 자 속에 일어나고 있는 역사입니다. 그러니까 보내는 것이고 보냄을 받는 것이고 보냄받은 자가 그리스도의 복음을 전하는 것이고 전하게 때 성령께서 역사하는 거죠. 믿음의 역사가 일어납니다. 구원의 역사가 일어나는 거죠. 바로 거기 듣는 자는 구원 얻게 될 것이고 듣는 자는 예수 그리스도를 주라고 고백하게 될 것이고 그 고백할 수 있는 믿음을 복음을 듣게 될 때 성령께서 역사해서 그 마음을 바꾸고 변화시키는 거죠. 이것이 구원 계획 가운데 하나님의 선교, 이 마스터 플랜 가운데 진행이 되고 있는 거예요. 이게 선교의 원리입니다. 그래서 이 원리를 우리 창대교회뿐만 아니고 보내는 우리 남아있는 저희들도 또 보냄을 받고 있는 열여섯 개 팀들도 주의 이름을 부를 수 있도록 그들이 주님을 알 수 있도록 주님의 이름을 부르게 될 때 성령께서 역사하셔서 그분이 너의 주님임을 고백하는 바로 거듭남과 중생의 역사가 있게 된단 말이죠. 선교는 우리가 하는 건 아니지만 하나님의 주권적이고 전본적인 역사입니다. 그럼에도 하나님은 놀랍게도 우리를 통해서 메시지를 전하시고 우리를 통해서 역사하시기를 원하신다는 측면에서 우리에겐 거룩한 사명일 뿐만 아니고 거룩한 특권이 되는 거죠. 이건 창대교회의 특권일 뿐만 아니고 이 파송되고 있는 우리 전도팀들의 특권, 우리 여러분의 수고, 땀, 투자하는 시간, 젊음들, 재능들, 준비했던 것들을 하면서 성령께서 그들 가운데 역사해서 한두 명이라도 예수 믿고 주님의 이름을 부를 수 있다면 우리는 온 천하를 얻은 것과 마찬가지죠. 주 이름을 부르는 자는 이게 아름다운, 아름답도다 좋은 소식을 전하는 발이함과 같이, 네, 우리 단기 선교팀들은 정말 좋은 소식을, 복음을 전하고 구원의 역사와 믿음의 역사, 주의 이름을 부르는 그 역사의 현장을 보고 승리에 간증하거나 승리의 보고를 할 수 있는 이번 선교팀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